안녕하세요 여러분, 덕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이면 우리는 어느 학생들은 등교해서 학교에 있을 거고 어느 학생들은 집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예요. 네, 이제 등교개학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등교개학 후에 체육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까 궁금해하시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 네, 그런 학생들을 위해 등교개학 후에 체육 수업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교 후에 첫 번째 출석 등교 첫 번째 시간은 교실에서 진행될 거예요. 참고로 첫 주는 체육 시간에 없습니다. 두 번째 주부터 체육 시간이 있는데요. 맨 첫 번째 시간만 교실에서 진행될 거고요. 왜 교실에서 진행되냐? 선생님도 여러분을 보고 싶고 여러분도 선생님이 궁금할 거고, 안 그런가요? 네, 우리 같이 얼굴 보고 만나는 시간을 한번 가진 후에 또 교실에서 서로 이름도 알아야겠고, 그리고 앞으로 수업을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수업은 어디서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떤 수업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1시간 정도 가져볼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시간부터는 우리 체육을 운동장에서 진행이 돼요. 작년에는 실내에서도 하고 다목적실이라든가 프로젝트실 같은 곳을 가면서 실내에서 할 때도 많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안에서 하기가 좀 힘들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시간부터 이 운동장에 나가서 선생님과 함께 체육활동을 할 겁니다. 아, 선생님 더운데 무슨 운동장이에요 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의 부모님도 그렇고 모두 여러분의 안전을 걱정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체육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실내에서 하면 살짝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다 같이 안전하게 운동장에서 합시다. 다른 학년도 실내에서 운동하는 학년이 없어요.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모두 운동장에서 하니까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살짝 수그러들 때까지만 참고 운동장에서 한번 재밌게 수업해 봅시다. 그리고 운동장에서 수업할 때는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될 게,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좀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수업은 보통 여러분이 아쉽게도 좋아하는 축구 게임이나 농구 게임이나 그런 게임 위주로는 할 수 없겠지만, 네, 선생님이 최대한 재밌게 준비해서 개인별 기능학습 위주, 개인 운동 위주로 진행될 겁니다.
네, 등교 후 체육 수업은 간략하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는 등교 후에 체육 수업을 할 때 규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체육 수업이 그냥 막상 나와서 그냥 막 운동만 하고 달리기만 하고 그런 수업은 아니잖아요. 네, 당연히 체육 수업도 수업이니까 체육 수업만의 규칙이 있습니다. 네, 그런 규칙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등교 후 체육 수업 규칙 첫 번째! 친구와 1m 이상 거리를 두어야 해요. 친구랑 너무 만났다고 반갑다고 부둥켜 안고 너무 친해지고 싶다고 막 이렇게 하면은 코로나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1m 이상 거리 두기가 필수입니다. 선생님이 친구들이랑 확 붙어가지고 손잡고 다니고 그런 거 보는 순간 바로 이렇게 탁 탁 떨어뜨려 놓을 거예요. 자, 두 번째 규칙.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하고 나옵니다. 마스크는 우리가 무조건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수업에서도 반드시 착용하고 있어야 해요. 근데 여러분이 걱정하는 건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마스크 쓰고 체육 수업을 하면 너무 힘들까봐, 그리고 마스크 쓰고 어떻게 달려가요? 어떻게 체육 수업을 해요? 할 수도 있죠. 교육부에서 지침이 내려왔어요. 2m 이상 거리를 두면은 마스크를 벗게 하고 개인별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게 해라 라는 지침이 내려왔는데, 아까 말했던 대로 선생님의 판단하에 여러분들이 거리를 잘 두고 잘 지켜지고 있다 생각하면은 마스크를 벗도록 해서 여러분이 좀 덜 답답하게 수업을 하게 할 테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체육 수업에 잘 마스크를 쓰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체육 수업 규칙 셋째. 날씨도 점점 더워지고 아까 말했던 대로 마스크 쓰고 답답할 수도 있으니 개인별로 물병을 꼭 가지고 나와서 목마른 학생들이 있으면 개인별로 가져온 물병으로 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네 번째, 체육 수업이 끝나면 교실에 올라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게 있죠. 뭐였죠? 네, 그렇죠. 자, 야외 수도가가 마련되어 있어요. 야외 수도가에서 비누도 지금 선생님들이 다 달아놓으셨는데, 교실에 올라가기 전에 조금 더러워진 손을 비누로 깨끗하게 손을 씻고 교실로 올라가야겠죠. 손은 항상 청결하게. 그리고 체육 수업에서 무엇보다도 강조되는 것은 바로 안전입니다. 네. 체육 수업은 다칠 염려가 가장 높은 수업이기도 해요. 그렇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체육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안전하게 몸을 지킬 수 있는 수칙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식이 필요해요. 자, 여러분 그런 안전성을 더욱 높인 선생님이 수칙 몇 가지만 간단한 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자, 안전수칙 첫 번째는 위험한 행동은 절대 금물이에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위협을 가하는 행동도 하지 말아야 해요. 아무리 내가 장난으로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한다 하지만 친구들은 그로 인해서 발을 헛디뎌서 넘어질 수도 있고 진짜 놀라서 주저앉으면서 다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니까 항상 위험한 행동이나 위협을 주는 행동은 반드시 반드시 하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에 안전수칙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주는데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 선생님은 여러분의 안전에 직결된 거기 때문에 굉장히 화를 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 또 조심하도록 합시다. 자, 안전수칙 두 번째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수그러들 때까지는 마스크를 벗지 않고, 그리고 마스크를 벗은 채로 친구들과 붙거나 막 이제 같이 손잡고 다니거나 가까이 붙어서 얘기하는 행동은 삼가해야 돼요. 자, 아까 선생님 말했죠? 이제 선생님 판단 하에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마스크를 벗게도 해줄 테니까, 자, 여러분 조금만 참고 선생님의 말을 잘 따라주도록 합시다. 자, 안전수칙 세 번째. 여러분은 선생님이 보이는 곳, 선생님도 여러분을 볼 수 있는 곳에서 운동을 해야 돼요. 네, 항상 선생님이 이제 안내를 해주고 구역 안내를 해주겠지만 그래도 갑자기 너무 신이 나서 너무 오랜만에 운동장에 나와서 선생님의 시야에서 벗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어디서 다쳤는지 선생님을 파악할 길이 없고, 또 여러분이 다쳤을 때도 빠르게 선생님이 알아챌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어떤 점을 염려하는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항상 선생님이 보이는 곳에서 관찰 가능한 부분에서 이제 운동을 하도록 합시다. 자, 또 만약에 내가 체육 수업을 하다가 불가피하게 다쳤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렇죠. 선생님에게 빨리 달려와서 선생님 저 여기 다쳤어요. 선생님 저 어디 이렇게 부딪혀서 좀 아파요 라고 말을 해야겠죠. 근데 선생님에게 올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아프다 그러면 친구들에게 부탁해야겠죠. 아, 얘야 나 다쳤는데 선생님한테 가서 말 좀 해줘라. 나 지금 너무 아파. 지금 선생님 가서 말 좀 해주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내 옆에 친구가 방금 넘어져가지고 무릎에 피가 나요. 옆에 있는 친구가 발목을 삐끗해서 다쳐가지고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발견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발견한 친구가 즉시 선생님한테 달려와서 선생님 저기 누구 다쳤으니까 지금 빨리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네, 안전은 여러분의 스스로도 지키는 거죠. 여러분의 친구끼리, 자, 우리 반 학생들끼리 서로서로 안전을 지켜주는 거기 때문에, 자, 누가 다쳤다면 바로바로 선생님한테 알려주고, 내가 친구가 다친 걸 보았다면 나도 당장 선생님에게 달려와서 친구가 다친 걸 알려주는 그런 뿌듯하고 또 따뜻한 체육수업 문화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믿어요. 네, 지금까지 등교개학 후에 체육 수업에 대해서 아마 같이 알아봤는데요. 오늘 얘기한 적은 것 같으면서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교에 와서도 다시 한번 알려주고 더 자세하게 알려줄 테니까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말고 마스크 꼭 쓰고 개인 물컵 딱 들고 교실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지금 곧 만날 날이 머지 않았네요. 자, 너무 보고 싶어요, 선생님도. 그러니까 같이 재밌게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